알로하! 저는 오늘 밖으로 나왔습니다. 드디어 집안에서 탈출했습니다. 할렐루야! 네, 제가 온 여기는 바로 놀부 부대찌개 집입니다. 이 놀부 부대찌개 집에서 오늘 제가 맛있는 요리를 먹어보면서 여러분과 즐거움을 나누겠습니다. 짠! 아, 놀부 세트가 있어요. 이 놀부 세트는 놀부부대, 놀부사리, 공깃밥, 탄산음료가 있는데 그러면 흥부 세트도 있나? 흥부 세트는 안 보이는데요. 역시 놀부가 이 자본주의 시대에선 대세인가 봅니다. 네. 흥부 부대찌개는 있나요?
저희 치즈가 옛날 흥부입니다.
예?
치즈 부대찌개가 옛날 흥부입니다.
아, 흥부 부대찌개가 있다고요?
치즈.
아, 치즈가 들어갔어요.
치즈 부대가 옛날 흥부 부대찌개.
아, 네네네네. 그러면요, 그 놀부하고 흥부는 사이가 좋았나요? 그 이후로?
조금만 그러니까 제가
<laughs> 흥부 부대, 치즈 부대 하나만 주세요.
치즈 부대 하나요.
네, 감사합니다. 작비맘? 놀부 부대찌개 집에서 흥부 부대찌개를 먹자니까 참 아이러니하네요. 여러분도 가끔은 나와서 야외에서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흥부전이 자꾸 떠올라요. 우리 놀부가 그렇게 나중엔 혼났는데 흥부가 놀부를 받아주고 함께 잘 살았다니 저는 참 흥부의 그 선한 마음이 정말 감동을 받네요. 오늘 이 흥부 부대찌개도 흥부처럼 정말 감동을 저에게 줄 수 있을지 한번 기대해 볼게요. 이게 흥부 부대찌개 끓기 전 모습이에요. 아, 치즈가 2장 들어가 있고 큰 햄, 그리고 조그만 햄들, 그리고 cabbage, 양배추가 밑에 깔렸네요. 자, 이제 다대기를 다 섞어서 만들어 놓았습니다. 네, 여기엔 무한사리 셀프 코너도 있습니다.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밥을 다 먹었기 때문에 이제 라면 사리를 하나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다 먹었습니다. 그러나 아주 맛있었고요. 제 예상대로 흥부가 저에게 스토리에서 감동을 주듯이 이 흥부 부대찌개도 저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와서 먹고 싶은 맛이에요. 여러분도 한번 와서 꼭 드셔보세요. 여기까지. 내일 뵐게요. See you tomorrow.